안녕하세요. 샤랄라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음성 영상을 처음 찍는 날인데 부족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오늘은 분갈이도 살짝 하고 다육이들한테 물을 줬는데 너무 예뻐 보여서 촬영을 하게 되었답니다. 양로도 모둠으로 심어놨더니 너무 예뻐요. 눈꽃 너무 예쁘죠? 요즘 유행하고 있는 핑크 마니아입니다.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플랭크 블랑크, 이거는 모둠으로 심어줬는데 지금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이거는 간츠인데 간츠답게 지금 물이 올라서 너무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이 아이의 이름은 벤바디스입니다. 분화, 분화분, N화분에 어, 머리를 예쁘게 올린 것처럼 자연스럽게 연출을 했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예뻐하는 아이입니다. 여기에는 파란새를 심었는데 요즘 이 아이들이 알게 모르게 손톱끝이 물이 들어오는 게 지금 너무 예뻐요. 예쁘죠? 항아리 화분으로 이렇게 세트로 구입을 했었는데요. 이 아이들도 은근 볼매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어제 분갈이한 명품 화분에다가 크림벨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는 원정 엘리자베스. 처음 이 화분 자체가 되게 독특해서 사고 난 뒤에 어떤 아이를 심을지 다육이를 굉장히 많이 고심하게 했던 독특한 아이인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 아이는 명품 화분에다가 둥근 미치후리대를 심었는데 지금 둥근 미치후리대가 자구가 지금 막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화분에 비해서는 좀 다육이가 좀 작은, 큰, 큰 화분으로 옮겨줘야 할 그런 사이즈긴 한데 너무 잘 어울려서 제 욕심에 그냥 가둬 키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엔 태연분의 파랑새. 이 아이도 치마를 지금 많이 입은 상태지만 그래도 나름 예쁩니다. 루시코이레움이랑 굉장히 조화를 잘 이루고 있죠. 소름입니다. 라일락도 꽤나 잘 어울리고요. 온슬로우. 온슬로우는 적심을 냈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 자구가 이렇게 크기 가지고 굉장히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애간장을 태웠었는데 이제 서서히 자리를 잡고 수형을 아주 예쁘게 잘 잡아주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은 라즈베리 아이스. 이것도 제가 되게 예뻐하는 아이 중에 하나인데 음, 화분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귀엽죠? 요즘은 코노 아이들과 궁뎅이 아이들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더라고요. 아마 꽃이 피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를 일단 했습니다. 여기가 제 메인 자리들, 제일 앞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아이들의 얼굴이었습니다.